계속되는 마른 기침과 목의 이물감이 역류성 식도염의 증상일 수 있다는 것에 대해서 오늘 이야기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. 마른 기침이 막 한 달, 두 달, 세 달, 나아가서 막 5, 6개월까지 되는 분들 계시고요. 또 나아가서 목에 이물감이 목에 뭔가 걸린 것 같아서 이게 뱉어도 안 뱉어지고 삼켜도 안 삼켜지고 얘가 답답하게 막힌 것 같은 분들 계시거든요. 그래서 기침이 반복되다 보니까 기관지나 폐도 사진도 찍어 보시고 그래도 별 이상이 없고, 목에 이물감이 심해서 검사해봐도 아니면 내시경을 해봐도 또 큰 이상이 없는 분들도 계십니다. 이런 분들이 역류성 식도염의 증상으로서 이런 마른 기침과 목에 이물감이 계시는 분들이 또 많이 있습니다. 그럼 역류성 식도염의 증상이 뭐냐면, 일단은 속이 쓰릴 수가 있겠고요. 가슴이 좀 답답하면서 통증이 있을 수도 있고, 그 다음에 가슴에 쓰린 증상, 나아가서는 목에 이물감, 환자에 따라서는 울렁거리거나 이제 토할 것 같은 상황이 오기도 하겠죠. 그래서 역류성 식도염을 치료하는 분들도 계실 텐데요. 근데 이 역류성 식도염이라는 게 또 역류성 식도염 약을 먹어도 3개월 먹고 6개월 먹고 환자에 따라서 막 몇 년씩 먹어도 이런 증상이라든가 제가 말한 것들이 이제 잘 치료되지 않는 경우들도 볼 수 있는데, 이런 경우에 한의학에서는 담적병을 또 치료하면 역류성 식도염 치료에 큰 효율적인 부분들이 또 분명히 있을 수 있습니다. 그래서 그럼 담적이 뭐냐면, 우선 체기라든가 소화불량이 반복이 되다 보면 위장에 음식 독소가 쌓이고 이게 고질화가 되면 이제 담적 독소가 되게 되는데요. 그렇게 되면 담적 독소가 생기면 잘 체하거나 소화불량도 오고요. 더부룩하고 답답하면서 속이 쓰리고 또 트름이나 방귀도 많아지고 속이 좀 울렁거리기도 합니다. 또 환자에 따라서 심한 두통 어지럼증으로 가기도 하고요. 그 다음 나아가서는 불면증이라든가 공황장애까지 연결이 되기도 하죠. 그리고 배에서 꾸룩 소리가 나기도 하고. 그래서 이 역류성 식도염이 고질적일 때 그걸 치료하기 위해서 이 담적병을 치료하게 되면 이 역류성 식도염 증상 치료에도 상당히 효과적인 경우들을 많이 볼 수 있습니다. 그래서 담적병을 치료했더니 아까 말한 위장 증상, 역류성 식도염의 증상들도 호전이 되지만, 나아가서는 이 마른 기침이라든가 목의 이물감도 담적병을 치료할 때 호전되는 것들을 기대해 볼 수 있습니다. 그리고 고질적이고 반복되고 몇 달 되고 몇 년 된 것에 치료할 때 있어서는, 그런 역류성 식도염 치료할 때 있어서는 이 담적병을 치료하면 또 아주 뿌리를 치료하는 데 있어서 큰 장점이 있을 수 있다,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오늘은 마른 기침, 목의 이물감, 또 역류성 식도염, 담적병의 관계, 또 그것의 치료에 대해서도 한번 알아보았습니다. 감사합니다.